가장 많이 했던 생각은 네이버가
지난날 우리의 도전들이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킨 것처럼 우리의 미래가 가져올 또 다른 변화를 기대합니다.
자연과 기술.
굉장히 자유로운 것 같아요. 틀에 갇혀 있는 순간 당황하지만 열린 사고방식을 가지고 다양한 생각들을 하는 훈련이 되어 있다면
단 한 번도 멈춘 적이 없습니다.
우리는 오늘도 도전을
각종 상업시설,
급변하는 시대 속에서 아무래도 적응하기 훨씬 더 용이하겠죠. 그게 연세가 저에게 준 가장 큰 영향이 아닐까?
가장 많이 했던 생각은 네이버가 뭔가 새로운 시도를 하고 있구나.
G84는 한마디로 큰 테스트 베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지원해준 사람이 창업지원단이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심적으로 굉장히 큰 도움을 받은 것 같아요.
굉장히 막막했지만 저희가 이런 시도가 가능했던 거는 네이버의 여러 기술 조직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 같아요.
차세대 소재 기술과 환경을 생각하는 리사이클링까지.
실제 현장에서 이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
또한 ESG 위원회를 출범해 기업 시민으로서 사회적 책임을 더욱 강화하고
사람들이 하나가 되어 움직이고 사람의 땀이 더 안전하고 가치 있는 곳에서 빛나도록 돕습니다.
당신의 건강과 행복을 위한 것이니까. 그것이 우리가 최선을 다하는 이유입니다.
혁신적인 생활용품으로 여성들의 사회 진출에 기여하고 화장실을 생활 속 행복한 문화 공간으로 변화시키고 아기들이 자라는 환경을 놀라울 정도로 바꾸었죠. 환경보호에 앞장서고 지속가능한 산업 생태계를 구축하는 한편 사회 공동체와의 조화와 사회 문제 해결에 적극 동참하며 임직원의 안전과 다양성을 존중하는 등 오늘날 포스코 그룹을 부르는 수많은 수식어들, 그 위로 우리는 일류 기업 그 이상의 가치를 향해
출입 통제 서비스는 사업장의 보안과 직원들의 근태를 관리하는 시스템입니다. 보안성이 떨어지는 열쇠나 비밀번호 아직도 사용하고 계시나요?
그 누구도 피할 수 없는 강도 높은 환경 규제 속에서 우리는 친환경 선박과 설비에 대한 선도적인 기술력을 바탕으로
1980년 한라자원으로 출발하여 토목, 건축, 주택, 플랜트, 환경 등
扑它透过面，好吧，现在就让我挑战一下辣子。
사회에 환원되어야 한다는 사명으로 더 많은 사회 구성원과 함께 나누고
트레이딩, 수송, 저장, 발전에 이르는 친환경 에너지 공급망을 완성해 사업 미래 세대를 위한 교육 지원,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로 뻗어가는 지속적인 사회공헌 활동으로 온 인류와 함께 행복한 사회를 만들어갑니다.
있을 때도 실시간으로 영상을 모니터링할 수 있어 더욱 스마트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.
우리 생활에 꼭 필요한 혁신적인 제품으로 이전에 없던 새로운 삶의 방식을 제안하며 생활 공간과 삶의 행복한 변화를 이끌어왔습니다.